안녕하십니까. 제가 저번 유니클로 U 24SS 프리뷰를 했었는데 제가 직접 오늘 유니클로 매장에 다녀와서 이번 신상들을 입어봤습니다. 그 제품들을 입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어땠는지, 추천할 만한지, 그리고 유니클로 안에서 있는 꿀템들, 그리고 세일하는 꿀템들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번 유니클로 U 라인 중 백팩과 와이드 팬츠를 좀 못 입어본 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 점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네요. 바로 가보자. 첫 번째는 제가 유니클로 U 프리뷰 때 가장 기대했던 유틸리티 오버셔츠입니다. 59,900원. 저는 블루 컬러를 착용해봤는데 일단 원단감이 엄청 얇았습니다. 6월 말까지 충분히 입어도 되는 얇기였습니다. 터치감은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살짝 있었습니다. 카라의 라인도 적당히 레귤러하게 빠져있어 제 취향에 너무 잘 맞는 셔츠였습니다. 단추를 체결했을 땐 깔끔한 느낌이고 숨어있는 디테일들이 있어 재미가 느껴졌습니다. 양쪽 가슴 two 포켓 형태지만 오른쪽 가슴 위 정말 얇은 입술 포켓 하나가 더 있어 립밤 정도 수납하면 괜찮겠다 생각했습니다. 단추의 컬러는 브라운으로 밸런스 있게 잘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착장이랑 오묘하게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또 24SS 유니클로 U의 오픈 카라 셔츠 브라운 컬러를 착용해봤고 원단감은 전 제품과 같이 엄청 얇았습니다. 근데 터치감이 좀 다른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확실히 면 원단의 터치감이 좀 강하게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가슴 two 포켓도 미니멀하게 재단됐고 사실 제가 오픈 카라의 매력을 크게 못 느껴서 코멘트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제가 입은 룩이랑 좀 안 어울리고 이 제품을 입는다면 여름에 반바지랑 플립플랍으로 시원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드로우 스트링 숄더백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내추럴 컬러를 한번 매봤습니다. 진짜 너무 안 어울리네요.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엄청 큽니다. 지금 안에 아무것도 없어서 각이 좀 안 사네요. 메인 수납력과 지퍼 포켓, 그리고 양사이드의 밴딩까지 수납력이 진짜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캐주얼 룩을 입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합니다. 지금부터는 유니클로에서 어떤 제품이 괜찮은 제품이 있는지 그리고 세일템들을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지 오버셔츠를 입을 건데 49,900원. 저는 4개 컬러 중 올리브 컬러를 착용했습니다. 눈으로도 보이겠지만 원단감이 어느 정도 있고 투박한 느낌이 들죠. 가슴의 two 포켓과 색감 때문에 더 투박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착용감과 터치감이 셔츠라기보다는 남방처럼 두꺼운 느낌이 나는 셔츠입니다. 잠그면 이런 느낌이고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 오늘 룩이랑 매치가 잘 되네요. 컬러, 셔츠의 포켓, 카라 라인도 정말 제 취향이었습니다. 전체적인 핏은 엄청 오버하진 않지만 어깨 라인이나 품이 semi over fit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처럼 투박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한테 이 셔츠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탠드 블루종인데 그냥 바람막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기본적인 바람막이에요. 포켓에 경계가 있어 저렇게 위로 넣는 포켓인 줄 알았는데 사이드 포켓이었네요. 보통 바람막이는 후드가 있는데 이 제품은 스탠드 카라로 후드가 없어 너무 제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근데 뒤를 만져보니까 좀 두툼해서 다시 봤는데 카라 안에 아마 후드가 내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비올 때 꺼내서 후드를 쓰면 개이득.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 전체적인 핏이 스탠다드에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카디건 세일이 이빠이 하길래 입어봤는데 이름이 수플레얀 스탠드 카디건인가? 뭐 그랬는데 아무튼 아이보리 컬러를 입어봤고 세로로 보이는 조직감, 카라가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실루엣까지 할인해서 29,000원? 와, 진짜 미친 것 같은데? 단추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되게 잘 잡혀있는 단추였고, 그리고 앞뒤 기장에 단차가 있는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작년에 출시한 엔가 콜라보 유틸리티 자켓도 할인을 하고 있으니 참고하고, 브이넥 카디건도 매장에서 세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저렇게 브이넥처럼 도련님 같은 카디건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빠르고 간략하게 유니클로 U 아이템, 그리고 지금 시기에 세일하고 좀 살만한 아이템들을 둘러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뭔가 제가 좀 아쉬움이 남는 컨텐츠인 것 같아요. 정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